알아두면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돈이 되는 행정정보! 이천이십일 년 행정, 이렇게 달라집니다. 교육, 문화 분야. 중학교, 고등학교 신입생들에게 입학준비금 삼십만 원이 지원됩니다. 교복 및 학습용 태블릿을 살 수 있도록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제로페이 상품권이 지급됩니다. 또 친환경 학교급식 무상 지원, 고등학교 무상교육도 확대 시행됩니다. 공연, 전시, 영화, 도서 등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과 국내 여행, 체육활동을 이용할 수 있는 통합 문화이용권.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원 금액이 확대되고 수급 자격을 유지한 분은 자동으로 재충전됩니다. 안전, 교통, 환경 분야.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과태료가 상향됩니다. 종전 승용차 팔만 원, 승합차 구만 원이었던 과태료가 승용차 십이만 원, 승합차 십삼만 원으로 상향됩니다. 과태료보다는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라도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는 하시면 안 되겠죠? 투명 페트병 분리수거 방식이 변경됩니다. 올해부터는 음료, 생수병 같은 투명 페트병을 다른 플라스틱과 분리 배출하셔야 합니다. 전용 수거함이 별도로 생길 텐데요. 내용물은 꼭 비워주시고 라벨지를 뗀 뒤 뚜껑을 닫아 배출해주세요. 병무, 보훈 분야. 이천이십일 년 장병 월급이 상향됩니다. 종전 대비 약 십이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가는데요. 이 소식이 국군장병 여러분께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병역 보충역 판정검사 때 적용되던 학력 사유가 폐지됩니다. 앞으로는 학력 구분 없이 신체 건강하면 현역병으로 병역의 의무를 수행하게 됩니다. 이천이십일 년 달라지는 제도, 교육문화, 안전교통환경, 병무 보훈 분야까지 달라지는 행정제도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필요한 생활정보 놓치지 말고 이용해주세요.